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돕는 최고의 방송 조관일티비입니다. 오늘 방송 주제는 좀 뜬금없다는 생각이 드실 텐데 아주 간단하고 쉽게 명상하는 법에 대해서 <laughs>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왜 갑자기 명상이냐고요? 제가 이 명상이 좀 필요로 하는 상황에 몰려서 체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 경험을 가지고 말씀드리니까 이 짧은 시간에 소개하겠습니다. 이 동영상 끝까지 다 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시리라 믿습니다. 잘 아시다시피 저는 지금까지 책을 한 오십여 권 썼습니다. 한 사십 년 동안 그야말로 글, 글을 쓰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끝내고 그런 생활입니다. 그리고 이제 틈틈이 강의 가고 또 요새는 유튜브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, 이 정신적으로 아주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, 젊었을 때는 몰랐는데 나이가 들수록 그 스트레스가 대단히 무게감 있게 다가오더라고요. 그 어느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를 했더니 나이 들수록 확실히 이제 체력이 방전되고 정신력도 약해진답니다. 오히려 나이 들면은 정신력이 강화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은 잠을 자다가 깨보면은 그 비몽사몽간에도 계속 글을 쓰는 것을 상상하게 되고 유튜브 원고 작성하는 것이 머리에 뱅뱅 돌고요. 꿈을 꿔도 총천연색으로 글 쓰고 막 유튜브 방송하고 아주 전 난리가 났습니다. 어, 이거 큰일 났구나 싶더라고요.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막 몰리는 것이죠. 이 스트레스가 꽉 차고 두뇌가 그냥 그야말로 꽉 차가지고 어지럽고 이거 어떻게든지 벗어나야 되겠다. 이럴 때 되게 생각나는 것이 뭐 운동 아니면은 이제 정신적으로는 명상이라 그러죠. 명상 좋은 건 다 아시잖아요. 뭐 유튜브 보면은 뭐 명상에 관해서 수많은 동영상이 있고, 그것 외에도 책에도 그렇고 뭐, 뭐 마음 챙김서부터 뭐 호흡 명상, 뭐 걸어가면서 하는 명상, 뭐 잠자면서 하는 명상, 명상의 방법도 무궁무진하고 뭐 요령이 많습니다. 그 제가 이제 무엇을 가지고 이 내가 실습해 볼까 하고 이것저것 많이 봤어요. 동영상을요. 많이 봤더니 솔직히 뭐 좋은 동영상도 있습니다만은 어떤 건 너무 복잡하고 길고 그야말로 전문가 수준으로 그 안내하는 것이고요. 또 어떤 거는 별 내용도 없으면서 그냥 소개만 길게 하시고 말이죠. 솔직히 뭐 마음에 안 닿는 것도 많더라고요. 그러다가 이제 이것저것 보다가 어 이거 봐라 하고 이제 만난 것이 딱 두 개인데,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이 잘 아시는 어, 교육하는 의사 선생님 이동환 원장님이시죠. 이 텔레비전에서 많이 나오셔서 활동하시는 거 여러분도 보셨을 겁니다. 이분이 아주 간단하게 명상은 이렇게 하는 거다 하고서는 의사 선생님으로서 이렇게 에, 말씀을 하셨더라고요.
그리고 이제 그 방법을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또 이제 그 찾다가 의외로 아주 간단한 방법 하나를 찾아냈어요. 바로 여러분들 찾아보십시오. 동영상에 이런 이 썸네일, 기-, 초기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 것을 찾으십시오. 저 이분이 누군지 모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이 동영상을 여기다 링크해서 이게 보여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초기 화면 썸네일 나오는 것을 찾아서 이걸 한번 예, 보시고 들으시고 그대로 실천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제가 이걸 발견하고 십 초, 아, 십 분짜리더라고요. 십 분짜리를 그냥 거기서 나, 무슨 이 사설이 없습니다. 뭐 길게 설명하는 게 없이 막바로 명상에 들어가는데 그대로 그냥 따라서 눈 감고 해보니까 아, 십 분 사이에 확실히 좀 두뇌가 비고 스트레스가 날아가고 마음이 안정되는 것을 실감했습니다. 그래서 요즘 틈만 나면 한 십 분 또는 뭐 하루에 두 번 정도 이걸 이 눈을 감고 이대로 하는데 너무 쉽고 간단하면서도 두뇌를 비울 수 있고 스트레스를 날릴 수 있는 방법이라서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겁니다. 그리고 보니까 이분 이 동영상은 조회수도 많지 않고 구독자도 많지 않아요. 이거 아시는 분이 별로 없다는 걸 의미하죠. 그래서 제가 아, 이거 효과 봤는데 소개해야 되겠다. 여러분들 중에서 뭐 수험생이라든가 직장인들 또는 가정주부 또는 은퇴 이후에 골 때리는 지금 상황에 있는 분들, 스트레스 받고 있는 분들, 머리가 복잡한 분들, 뭐, 저, 뭐 그야말로 저 잠이 잘 안 오고 말이죠. 생각이 깊은 분들 한번 이대로 해보세요. 그리고 효과를 보시면은 계속 적용하시면 될 거고, 더 나은 효과를 보고 싶으면은 한 단계 또 다른 동영상을 찾으시면 될 거고요. 일단은 초기, 초보의 이 명상법으로는 제가 경험한 바로는 아, 이거 참 너무 쉽고 간단하고 그냥 그 소리에 나오는 그 음악과 소리에 그냥 내 몸을 맡기면 되겠구나, 이런 생각에서 여러분에게 이 소개하는데 아무쪼록 좋은 효과 보시기 바랍니다.